야, 몇 점 뜯긴 거야? 몇 점 뜯겼어? 만 이천 점? 배만이야? 이걸 또 배만까지 날려? 아, 잠시만. 아, 나, 나 어지러워. 아, 아, 배, 배, 배만. 아, 일발, 일발에 배만. 아, 나 현기, 현기증 날려고 해. 아, 아, 나 호흡 곤란 올 것 같아. 아, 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래? 나만 운 없어. 아, 잠시만, 나 머리 안 돌아가. 뭐 버려야 돼? 이거 왜 버려 이거? 아, 일단 버려, 일단 버려. 괜찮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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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미 삼 통이 몸통으로 완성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일 통 버려가지고 깨버린 다음에 저거 깡할까? 남자답게. 지금, 지금 저 정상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닌데, 잠시만요. 뭔가 미션 소리가 들렸는데? 기분 탓인가? 힘내세요. 이번 판 사 등 피하기. 오케이. <laughs> 받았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번 판 사 등 하기. 아니, 처음 받아본 미션, 처음 받아본 미션이라서 순간 이게 뭔 소린가 했었어요. <laughs> 미션 감사합니다. 잘 받겠습니다. 잠깐만요. 근데 사 등 피할 수 있을까? 사 등 피할 수 있겠죠? 남이 얘가 안 나고 계속 쏘이기만 하고 들통내버려, 들통나버려라. 너 들통나! 어? 톱이 나라, 톱이. 백? 지금 백 다 나왔어요. 아, 저, 그 다갈지도 모르는데 빨리 날게요. 감사합니다, 미션. <laughs> 이삭, 이삭, 이삭 토스트. 아, 오, 오만 버리지 말걸. 적도라 있는데. 이따 적도라 한번 각 볼 수도 있는데 오만 괜히 버렸다. 삼만, 삼통을 버렸어야 되는데. 이삭이 더 우선순위가 낮았는데. 아, 잠깐만요. 저 지금, 지금 머리가, 머리가 하나도 안 돌아가요. 우선순위를 제가 계산을 못, 아, 우선순위, 우선순위 좀 봐, 이 멍청아. 지금 멘탈 나가도 그렇지 우선순위가 있잖아. 우선순위. 어? 버, 먼저 버리는 거 이삭 두 개 나왔, 세 개, 세 개씩이나 나왔네. 일, 야, 야, 팔삭은, 팔삭은 하나 나왔어. 왜 버렸어 이걸. 아, 그래도 어차피 안 쓰는 거 버린 거니까. 안 쓰는 거 버린 거예요. 어차피 안 쓰는 거. 안 쓰는 거 버렸으니까 괜찮아요. 괜찮아요.
버릴 게 없나봐? 나 지금 멘탈 나갔어.
ジー です。
아무도 이모티콘 하지마.
ロン。
너, 너, 어? 오케이. 도라 일, 백.
ドラ。
이 판 이천 점. 오야? 오야네?
아, 이거 버려야 되는데.
아니, 솔직히 이거 시간 늘려줘야 돼. 오 초 플러스 이십 초 이게 말이 돼요? 너무 짧아요. 그냥 이만 버려가지고 이거 만수팩 오, 육, 칠로 그냥 만족할게요. 나 뒤틀리면 일 통 서 다 버리고, 어? 탕양으로 갈 거야. 뒤틀리면은 아무도 말리지 마. 일만. 삼만? 야, 일, 이, 삼! 일, 이, 삼! 아, 인생. 다 나온다? 다 나와. 어? 사도 나오겠다, 이제. 어? 사만 들어오기만 해봐, 나한테. 사만. 도라도 위험하고, 삼삭도 지금 나온 게 없어요. 일삭이야 뭐 다 나왔는데, 두 개면은. 도라를 버리라고? 진짜야? 에, 뚫려라!
ポン。
어, 아, 퐁이면 괜찮아. 퐁이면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퐁이면 괜찮아. 퐁이면 괜찮아. 괜찮아요. 퐁이면 괜찮아요. 내가 쏘인 게 아니잖아. 쏘인 게 아니잖아요. 지뢰인 것 같지만,
ポン。
지뢰는 맞지만 내가 쏘인 게 아니잖아. 육이 좀 안전해 보이죠? 근데 삼 통 버리는 게 완성도가 더 높아가지고 안전하게, 솔직히 삼 통 버리는 게 완성도가 더 높아요. 근데 지금 이거 뭐 버릴 만한 게 없어요. 지금 버릴 만한 게. 야, 몇 순 남았어?
ポニャ。
몇 순 안 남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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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해. 완성이라도 해. 몇 순 안 남았어.
아, 속쓰리다.
にゃんぱい。
야, 삼삭 냈었, 야, 이삭 냈었으면 해저로월이었는데? 해저로, 아, 진짜. 아, 난, 난 왜 눈이, 왜, 왜, 난 항상 운이 없어. 아, 진짜. 아, 이삭, 이삭 버렸었으면 너 해저로월이었어. 야! 이삭 버렸으면 해저로월 완성됐었잖아. 나만 운 없어.
ポニャ。
펑.
リーチにゃ。
이 직원은 저 육삭, 육삭, 칠삭, 육삭, 칠삭 뚫리려나? 칠삭 뚫리겠지? 뚫렸죠? 뚫렸죠? 오케이, 뚫렸어요. 왜 육삭을 버렸을까?
ツモにゃ。
일발하려고. 오케이. 야, 이 등도 아니야? 아, 삼 등이구나. 이건 당연한 거지 뭐.
ご主人、おかえりにゃ。
미션 어디 갔어? 미션 어디 갔어? 수락 안 누르면 사라지는 거였어? 수락 안 눌렀다고 사라졌어? 아니, 쟤, 이게, 이게. <laughs> 어디 갔어, 미션? 내 미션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 미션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미션 어디 갔어? 사라진 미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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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그, 처음 받아서 몰랐어요. 미션님, 어디 갔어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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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오늘 왜 이래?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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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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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머리가 띵해요. 나 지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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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머리가 띵해.